그다음에 이제 도둑질 하는 건데 도둑질이 좋은 거냐 좋지 못한 거냐 이걸 뭐 좋다고 할 사람은 잘 없을 거예요. 어. 그러니까 좋지 않은 줄을 알지만은 또 도둑질 지금까지 한 번도 안 해본 사람 손 들어봐라 하면은 또 그것도 손, <laughs> 손 들기 어려워요. 응? 너희 불자들이여 일체 재물에 대해서는 바늘 하나 불한 복이라도 짐짓 훔치지 말지어다. 보살은 마땅히 불성에 효순하는 마음과 자비심을 내어 항상 모든 사람들을 도와 복이 되고 즐거움이 되게 해야 할 것이거늘 도리어 남의 재물을 훔치는 자는 보살의 바라의 죄가 되느니라. 저해 등이 다음은 훔치던 죄업을 참회하옵니다. 경에 말씀하기를 만일 남에게 딸린 물건이나 남이 보호하는 것은 불한 줄기나 나무잎 한 개라도 주지 않는 것은 가지지 말아야 하겠거늘 하물며 훔칠 수 있으랴 하였는데 중생들은 눈앞이 이익만 보고 가지가지 옳지 못한 방법으로 제 것으로 만들어 오히려 그곳으로 오는 세상에서 여러 가지 재앙을 받게 됩니다. 경에 말씀하기를 도둑질한 죄로는 중생으로 하여금 지옥이나 아귀 갈래에 떨어져 그로 인해 무수한 고통을 받게 되며 축생으로 태어나면 소나 말이나 나귀 노새 약대 따위가 되어서 자기의 힘과 살과 피로서 묵은 빚을 갚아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만일 어쩌다가 사람으로 태어난다 할지라도 남의 집 종이 되어서 옷은 몸을 가리지 못하고 주린 배를 채우지 못하며 가난하고 곤궁하여 사람 노릇을 하지 못한다 하였기에 오늘날 저희들이 보살계를 받기 전에 과거 전생부터 도둑질한 죄를 모두 다 참회해야 합니다.
보살계를 맞는 저희 등이 끝없는 옛적부터 오늘에 이르도록 남의 재물을 훔치기도 하고 흉기를 들이대고 빼앗기도 하였으며 기운으로 위협도 하고 관청의 위엄을 빌리기도 하며 세력 있는 이를 믿고 무서운 형틀과 고문하는 기구로 선량한 사람을 억눌러 뇌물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남에게 생색도 내며 이치가 옳은 것을 억지로 지우기도 하다가 이러한 인연으로 법망에 걸리기도 하였으며 억지 송사로 남의 재물을 횡령도 하고 공금을 돌려서 사억을 채우며 사사것을 침노하여 공사에 보태며 저 사람을 해롭게 하여 이 사람을 이익게 하고 이것을 해롭게 하여 저것을 이익게 하며 남의 것을 깎아서 내게 보태면서 마음과 입으로 인색하기 짝이 없으며 세금을 횡령하고 관세를 속이며 착삭을 떼어먹고 공금을 주영내며 부역에 빠지는 따위 죄업을 모두 다 참회합니다. 또한 끝없는 옛적부터 오늘에 이르도록 벽을 뚫고 담을 파고 훔쳐내며 길을 막고 강탈하며 빚을 지고도 이자를 내지 않으며 인정을 모르고 언약을 어기며 맞대서 속이고 속셈으로 골리고 귀신이 물건이나 짐승의 물건 따위를 무리하게 뺏으며 혹은 관상을 보고 점치느라고 남의 재물을 속여먹으며 이러한 수단으로 이익을 구하되 억지로 달라하고 턱없이 취하여 만족한 줄을 모르던 이러한 죄가 끝없고 한량없고 모두 말할 수 없는 지난날의 죄업을 모두 다 참회합니다. 예, 삼위율이라고 하는 책에 보면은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부처님이 아난존자를 더 데리고 아난존자는 부처님을 모시고 길을 더 가는데 어디선지 모르게 너무나 너무나 그 산을 올라가는데 저 산 밑에 깊은 구렁창에서 비명소리가 너무 많이 심해요. 부처님, 저 비명소리는 어른이 아니고 아이인 비명소리인데 저 어째서 저런 비명소리가 저렇게 들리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부처님의 대답입니다. 저거는 옛날에 어린 사미 스님이 도둑질한 죄로 저 고초를 받고 있다 그랬어요. 아니, 사미가 어린 아이가 무슨 그런 도둑질을 크게 했길래 저렇게 괴로움을 당하고 있을까요? 했더니 그 부처님 대답이에요. 부처님은 환하죠. 그러니까 우리는 모르잖아요. 저 사미가 가섭불 당시에 절에 와가지고 있는데 사미가 종류가 있어요. 아, 구호 사미가 있고 명자 사미가 있는데 그 어린 시절에는 저 가마귀하고 쌀 널어놓고 이러면 널으면 이거 후치는 겁니다. 이런 거. 또 조금 크면은 또 과수원도 지키고 그러다가 나중에 스무 살 가까이 되면은 그때는 이제 비구계를 받는데 그래 과수원 지기가 됐어요. 그 사미가. 근데 옛날에 어린 시절에 같이 놀던 친구들이 일곱 명이 왔습니다. 그래서 그 과일을 일곱 개를 따가지고 그래 이제 스님들 오기 전에 빨리 먹어 먹어 하면서 줬어요. 근데 그거는 자기 것이 아니잖아요. 사중 과일을 따가지고 친구들한테 그 일곱 개를 줬는데 그것이 죄가 돼가지고 지금 저렇게 형벌을 받고 저렇게 아우성을 치고 있다 이겁니다. 또 가다 보니까 또 그런 일들이 벌어져요. 보니까 그거는 또 석, 저 성밀이라 했는데 성밀은 뭐냐면 저 꿀을 좀 훔쳐 먹고 그런 일이 있었어요. 어. 그런 것 때문에 지금 저 고초를 지금 받고 있느니라. 그래서 이 도둑질이라고 하는 범위는 이쪽 물건이 이쪽으로 옮겨졌을 때만 도둑질이 아니고 남의 집에 가가지고 주인 허락도 안 받고 국제전화, 시외전화 막 함부로 펑펑 써버리면 그것도 일종의 도둑질이 되는 겁니다. 또 목욕탕에 가가지고 자기 집에서는 물 쓸 때 적당하게 틀어서 쓰는데 목욕탕에 갈 때는 돈은 냈겠다. 그냥 펑펑 써버립니다. 그거. 그러면은 삼천오백 원어치 표를 끊어가지고 오천 원어치 물을 써버렸으면 천오백 원은 그건 도둑질한 겁니다.
또 부인 되는 분들도 남편의 쇠가 빠지게 돈을 벌고 있는데 그 부인은 집에서 빈둥빈둥 놀고 화투나 치다가 어디 가서 쇼핑하고 값비싼 거 사고 값비싼 음식 먹고 남자는 뭐 오천 원짜리 먹고 이런 식으로 가면 <laughs> 그것도 일종의 도둑질이 되는 거예요. 하나하나가 전부 다가 우리는 그 공동묘도 이런 데 가서 휴지를 막 덜덜덜 감아가지고 어떨 때는 아까울 때가 있어. 어? 덜덜덜 감아 석석 닦아내버리는 거. 이런 것들도 전부 다가 일종의 도둑질이다. 저는 옛날 이런 일이 있어요. 효봉 큰 스님을 모시고 대구 동화사에 금당에 살 때인데 큰 스님께서 불러가지고 저 수마제전으로 저 탑전으로 다니면서 떨어진 촛물방울 떨어진 거 부처님께 기당하고 떨어진 거 있으면 다 주워가지고 오너라. 그래서 주워다 드리니까 깡통에서 그 담아가지고 불에다 녹여가지고 거기다 심지를 박아가지고 쓰시더라고요. 사중돈은 조금이라도 쓰는 것은 빚이다. 참 이거 우리가 그 큰 스님들한테 배우고 본받아야 할 일입니다. 또 옛날에 이런 분이 계세요. 기름을 동냥을 해다가 기름을 쓰는데 기름이 떨어져서 기름을 이제 등잔에다 부을 때 사중 등잔을 밑에다 놓고 자기 이름 부으면서 한 방울 떨어지더라도 자기 기름이 사중 등잔에 떨어져야 되지 자기 기름통에 사중 기름이 들어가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 우리 우리 스님들도 일일 부작이면 일일 불식이라. 하루에 밥 먹을 만한 일을 안 하고 수행을 안 했으면은 적수도 야나손이라 물 한 방울도 전부 다 빚이 된다. 그래서 박복한 사람, 복 많은 사람은 어떻게 돼서 이 세상에 태어나느냐? 남한테 뿌린 씨앗이 없으니까 자기 복이 없지요. 농사를 남 농사 지은 거를 내가 가서 함부로 내 수확을 할 수 없잖아요. 전생에 복을 많이 닦은 사람들은 이 세상에 와가지고 요즘도 알잖아요. 보면은 어떤 국회의원들 보면은요, 뭐 선거할 것도 말 것도 없고 평생을 그냥 국회의원 잘 먹으면서 돈도 그냥 수천억씩 있으면서 사는 그런 국회의원도 있는가 하면은 어떤 분들은 너무나 너무나 가난하고 가난해가지고 어? 평생을 모으고 모아도 집 한 채도 살 수도 없고 책방살이 살다가 일생을 죽어가는 그런 사람들도 있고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을 지어야 돼요. 언제든지 부처님께 와서 불공을 하거나 혹은 부처님께 초한자를 올리거나 혹은 돈이 없으면 노력봉사도 그것도 복 짓는 겁니다. 부엌에서 그릇을 씻어주고 콩나물도 닦아주고 법당 청소도 하고 이게 하나하나가 전부 다가 이거는 복은 돈으로만 하는 것이 복이 아니라 마음으로 얼마든지 복을 쌓을 수도 있고, 가장 중요한 것은 새해가 돌아와 가지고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 그러거든요. 그래 복 많이 받으세요 천번 만번. 그래 만나면 그저 그 소리다 그냥 만나면. 그래 그 소리 많이 듣는다고 복 많이 받아질까요? 복을 받을 수 있도록 말을 조심해야 됩니다. 남 기분 나쁘게 하는 말은 복 나가는 순간이고, 남 칭찬하고 남 기분 좋게 하는 말은 전부 다 복을 쌓는 복의 씨앗을 뿌리는 순간이기 때문에, 그래서 말 한마디에도 전부 다 복이 오고 간다. 저는 우리 스승님한테 직접 들은 이야기인데, 중국에 떡 하니까 그 공원에 소가 있더래요. 그래가지고 그 소가 보니까는 그 안내자가 소 설명을 하는데 소 배에다가 임금 왕자가 써져 있더래요. 왕중주. 그래가지고 그래서 어째서 그 소 배에다가 털이 나다 말았어요. 빠진 털이 그 글씨가 새겨지면서 이 세상에 태어난 거예요. 왜 그러냐 하고 이제 질문하니까 공원에 있는 그 안내원이 그 소에 대한 역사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옛날에 저 남양 땅에 왕중주라고 하는 사람이 살았는데 그 사람이 병이 들어가지고 요즘 말하자면 암병 같은 것이 들어서 마지막 한 번 더 와보지만은 희망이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재산과 등기문서하고 이걸 다 마누라는 없으니까 이걸 어떻게 할까 하고 고민을 하다가 친구 되는 사람한테 얘기를 했습니다. 내가 이번에 병원에 가면 십중팔구는 살아나지 못할 것 같으니 이 등기문서와 이 집문서와 이 통장과 도장을 네가 가지고 있다가 내가 죽게 되면 이 자식을 그저 친아들처럼 생각해주고 그래 재산을 다 우리 아들한테 주라. 걱정하지 말라고, 걱정하지 말라고. 그래 갔습니다. 갔는데 병원에 가서 살아나 버렸네요.
그래 와가지고 그 통장하고 도장하고 반문서 집문서를 달라고 그러니까, 아니 무슨 소리? 그때 분명히 돈 주고 사고 팔고 다 끝냈잖아. 무슨 돈을 이중으로 받으려고 그러느냐? 아니 내가 분명히 공짜로 줬는데 왜 이거 언제 돈 줬냐 했더니, 허허, 다 증거가 다 있어. 본 사람도 있고 돈 줄 때 건네면 다 있어. 이 재판을 걸었습니다. 이 재판이라는 게 희한합니다. 증거만 분명하면 아닌 것도 기게 되는 거예요. 또 돈 있으면 또 재판 이기는 거고. 그 재판을 걸은 누가 이겼느냐? 그 돈임자는 지고, 어? 그, 그러니까는 왕중주가 이겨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재산을 다 잃고 집 잃고 통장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잘 먹고 잘 살아가면서 알거지가 돼가지고 몇백이 먼 곳에 가서 그냥 남의 농사 품팔이를 하고 사는 겁니다. 한참 동안 품팔이하고 나니까 이제 너무 힘들어서 소를 하나 샀다. 소 샀는데 암소를 샀어요. 근데 소를 사가지고 몇 달 키웠는데 새끼를 낳는데, 새끼를 낳는데 보니 그 암소 그 새끼에 글씨를 써져가지고 나왔는데 왕중주라고 하는 이름을 써가지고 왔어요. 어? 희한한 일이 벌어졌죠. 자기 원수인데. 이상하다, 이상하다. 어째서 그 철천지 원수가 생각하기도 싫은데 왜 내 집에 이 소가 돼가지고 새끼가 돼가지고 혹시 그 왕중주 죽었는가? 이상하다. 불교에서는 사람이 살다가 죽으면 짐승도 되고 지옥도 가고 아귀 귀신도 되고 또 사람으로도 태어난다는데, 그러면 그 친구 그 왕중주가 죽어가지고 그러면 이 소로 왔는가? 하도 궁금해가지고 한 번은 그 왕중주 글씨 써있는 그 소새끼를 딱 서로 마주보고 있습니다. 한참을 둘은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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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싸움하라고 보는 거예요, 지금. 너무 신기해가지고. 그래, 이제 이 영감이 소보고 묻습니다. 야, 너 희한하다, 너. 너가 혹시 내 등기문서와 집재산 통장을 다 받아서 그래, 그런 행동을 하면 지옥을 가든지 소가 된다고 하는데, 너 혹시 그래 옛날 그 친구 내 재산을 송두리째 빼앗아서 그래 나를 이렇게 시골로 보낸 그 내 친구놈, 그 못된 놈, 그 왕중주 너가 소 됐냐? 그러니까는 그 소가 맹 됐다 이거야, 됐다 이거라. 그 대답 소리 듣는 순간에 치가 떨리는 거예요, 지금. 그래가지고 너희는 원소놈 잘 만났다 해가지고 이놈을 코를 어른개를 코를 깨가지고 며칠 동안 잘 얻어먹이 가지고는 칼을 갈아가지고 굴에다가 갖다가 발 묶어놓고 이놈은 코를 깨놓고는 화롯불에다가 불을 담아가지고 소금을 허리에 차고설랑 들어가서 말을 합니다. 내 이놈 왕중주, 이놈 너는 이제 한번 맛 좀 봐라. 내가 너놈은 그냥 죽이기는 내가 너무 아까워. 내가 이 칼로 생살을 비워내서 이 숯불에다가 내 불고기를 구워서 너 보는데 먹을 거다. 한번 먹는 거 한번 볼라. 그러면서 아이고 그 칼을 들이대는데 막 얼마나 이놈은 그냥 소가 그냥 막, 막 혼비 백산이 돼서 막, 막 피하는데 막 코에 피가 막 철철 막 납니다. 어? 막 반 미치고 막 오줌을 막 찔찔 싸고 야단이라 똥을 싸고 그냥. 그렇게 하나 말거나 그날 아주 혼내주고는 내일 또 올 거다 이놈아. 그래서 이제 일주일 동안 그 일을 합니다. 근데 일주일 만에 왕중주 아들이 찾아왔어요. 등기문서 가지고. 저 이 집에 주인 아무개 맞으시죠? 어떻게? 저희 저 집에 지금 저희 아버님이 와 계시죠. 너 어떻게 알고 찾아왔냐? 아유, 일주일 전마다 꿈에 나타나가지고 내가 지금 날마다 날마다 이 홍역을 치르고 있단 말이야. 그거 전부 다 그 집도 내 거 아니고 통장도 내 거 아니고 돈도 내 거 아니니까 지금은 짐승으로 되는데 이 짐승 끝나고 나면 지금 지옥으로 또 가도록 됐다 이거예요. 지금 이제 다 대기돼 있어. 그래서 제발 나를 살려다오, 살려다오. 내 도저히 못 살겠다고. 너무 괴로워서 못 살겠다고, 못 살겠다고. 밤마다 밤마다 나타나서 막 겁을 주고 잠을 못 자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살살 그 꿈에 시키는 대로 시키는 대로 찾아오고 직통으로 딱 찾아온 거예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내가 손은 풀어주기는 풀어주는데 내가 나라에 바치지 너에게는 안 주겠다. 내가 이 도둑질하는 놈들을 질을 들이기 위해서는 이 사실을 나라에 바치겠다 싶어서 그 나라에 바치니까 중국 공원에서 신보 고약하게 남이 재산을 함부로 착취하고 그렇게 애를 먹이는 못된 신보를 고치기 위해서 공원에 갖다 놓고 안내자가 그 안내를 하고 있더랍니다.
오늘 혹시 그 왕중주 같은 그런 사람이 있다면 이번 보살계를 통해 가지고 절대 그런 사람 되지 않기 위해 가지고 이 도둑질하는 것은 오늘부터 딱 끊어서 이 보살계를 제대로 받는 그런 우리 인연이 되어야 되겠다 하는 이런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리면서, 아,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냐면은 사음간음죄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